자, 69번 가보자. 자, 한 엄마가 원했습니다. To teach, 가르치기를 원했어요. Her daughter, 그녀의 딸에게 a lesson, 어떤 교훈을, money, 돈에 대한 교훈을. So, 그래서 gave, 주었습니다. Her little daughter, 그녀의 꼬마 딸에게 a quarter, 25센트. And 그리고 a dollar, 1달러를 for the church, 교회에 내라고. 자, 그리고 나서 이렇게 말했죠. Put, 집어넣어라 whichever one, 그 어느 쪽이거든, 어느 쪽 하나든 집어넣어라 you want, 네가 원하는 걸 in the collection basket, 헌금함에다가 and 그리고 keep, 가져라 the other, 나머지 하나를 이런 거죠. 그 두 가지를 줬습니다. A quarter, 25센트짜리 하나랑 a dollar, 1달러짜리. 그러니까 둘 중에 하나는 one이겠고요. 그죠? 그리고 나머지 하나는 the other가 되겠죠. The others라는 건 나머지 전부들 복수가 될 테니까 그래서 앞쪽은 단수인 the other가 되겠습니다. For yourself, 너 자신을 위해서 가져가라 그랬어요. 자, she told the girl, 그녀는 소녀에게 말했습니다. When they were coming out of the church, 그들이 교회에서 나오고 있었을 때 엄마는 물었죠. 그녀의 딸에게 어느 양을, 그죠? 25센트와 1달러 중 어느 양을 그녀가 had given, 주었었는지. 그러니까 물었던 게 과거니까 더 전해준 건 과거 완료를 쓰는 게 맞겠죠. 그래서 두 번째는 had given의 had 잘 했네요. 자, well, 글쎄요 하고 꼬마 소녀가 말했습니다. I was going to give the dollar. 나는 원래 1달러를 내려고 했었는데, but 하지만 just before the collection, 막 헌금하기 전에 the priest, 목사님이 말씀하셨거든. that 이하를 we should all be cheerful givers. 우리는 모두 즐거운 베푸는 자, 헌금자가 돼야 한다라고. So I knew, 저는 알았어요. I'd be a lot more cheerful. 제가 훨씬 더 즐거울 거라는 걸. If I gave the quarter, 제가 25센트짜리를 내면. 그래서 저는 그랬어요. Did. Did가 대신하는 건 gave the quarter. 요거를 대신하는 일반 동사 대신하는 거니까 did를 쓰겠죠. 그래서 여기는 did. 네, 그래서 정답이 2번이 되네요. 예, 69번이었습니다.